엄마 그만해!
아, 이런 느낌이군요.
엄마 그만해! 나 무서워.
예. 예, 여기까지.
괜찮아요? 안 아파요?
문 왜 안 닫으세요? 아, 닫으셨구나. 아, 네네.
<laughs> 아, 이 연기를 하신다고요?
이런 느낌.
이거 예전에 2개짜리 돌아가면 이상한 데라고.
네.
임장왕 김기자, 오늘은 이곳 호텔에 왔습니다. 가 아니고요. <laughs> 저희는 오늘 반포 원베일리, 반포 래미안 원베일리라는 새로운 단지에 왔는데요. 아, 여기 진짜 딱 오는 순간 그냥 호텔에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럭셔리한 아파트에 지금부터 탐방을 가실 텐데요. 오늘 저희 단지 탐방 도와주실 우리 전문가분 모셨는데요. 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뮤니티 디자인을 담당한 추두원 프로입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프로님, 제가 여기 호텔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호텔이 컨셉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원베일리의 어떤 컨셉이 있다면 좀 한마디로 표현해 주세요.
네, 그랜드 투어로 커캉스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탐방을 가보실까요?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니? <laughs> 아니, 그냥 거울이 아니라 제 얼굴이 여기 나와서 얘가 계속 인식을 하는데 자꾸 페일이라고 나오거든요. 뭐예요 이게?
아, 네, 이거는 이제 미리 등록된 안면 인식이 돼 있는 입주자의 신원을 확인하면서 나머지 기능하고 연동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아, 네. 여기도 미래예요. 안면 인식으로 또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네, 여기는 개인 사물함 공간인데요. 아까 보신 신발장 키와 동일한 아이콘을 가진 디자인으로 통일해서 적용을 했고, 지금 보시면은 벽면에 거울은 이발소의 램프를 상징하는 벽등으로 설치해서 <laughs> 이발소 감성을 주고 있습니다.
그거 있잖아요. 이거 예전에 2개짜리 돌아가면 이상한 데라고.
네.
<laughs> 그런 거 혹시 너무 옛날 사람인가?
<laughs>
들어가서 지금 정말 이렇게 들어오는 되게 편리하고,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이제 나중에 달릴 거라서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들어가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는 필라테스실인데요. 제가 왜 여기서 멈췄냐면 기구가 너무 여러 개예요. 보통 단지에 뭐 한두 개 있을 정도인데 여기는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거의 10개 넘게 막 기구가 있고, 그러니까 되게 여러 명의 사람이 와서 동시에 필라테스를 할 수 있다.
기자님, 여기에서 필라테스 보여주려고 멈추신 거 아니에요?
아, 뭘 또 시키고 싶으신 거예요? <laughs> 참 하고 싶은데 되게 되게 잘해요. 필라테스 잘하는데 기구들이. 자, 이곳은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작은 연못이에요. 이곳이 뭔지 좀 설명을 해줄 우리 뉴페이스가 나타났습니다.
아, 네.
자기소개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현장에서 조경을 담당했던 전혜진 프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공간은요, 네이처 갤러리 이제 컨셉의 이제 주제 공간이 총 10개소가 있어요. 예, 그 중에 이제 한 곳인 파인 갤러리라는 공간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기 뒤에 보시는 이제 카페하고 경로당하고 이제 인접해서, 예, 여기가 이제 공적인 공간이지만 이런 이제 가벽을 통해 가지고 뭔가 이제 프라이빗한 느낌을 좀 강조를 하고 어떤 카페 안에 들어와서 즐기는 듯한 느낌으로 이제 그렇게 전체적인 어떤 공간 컨셉을 이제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잔잔한 이제 수경 요소와 그 다음에 이제 cascade 형태의 저희 이제 석재를 통해 가지고 그 사이에 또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것들이 어떤 물에 비치는 효과라던가 이제 그런 것들이 밤에 보여지는 어떤 그런 느낌들을 좀 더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고요.
맞아요.
네.
지금 찍고 계신 거죠?
네. 아, 저도, 예.
하는 거예요.
가셔야 돼요. 오, 오, 와, 오, 저도 이거 처음 타봐.
<laughs> 별걸 다 해, 진짜. 복근이 생기는 느낌이야. 엄마, 그만해.
아, 이런 느낌이.
프로님, 이게 어떤 의도인가요?
네. 아, 요거는 저희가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그네라고 하면 이제 혼자 타는 그네인데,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 아이들이나 이제 유아들을 위해서 엄마하고 아이가 우리 애기들이 같이 탈 수 있는 그런 놀이터를 좀 조성을 좀 해봤고요. 그네를. 그리고 요거는 이제 좀 더 안전하게 우리 어린이들이, 작은 어린이들도 쉽게 탈 수 있는 그런 그네를 좀 조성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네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네를 다양한 모습으로 하려고 여기뿐만 아니라 저희가 총 놀이터가 8개소가 있는데 각 공간마다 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세심하게 신경 써서 좀 조성을 좀 해놓았습니다.
근데 지금 약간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꼈어요.
어떡하죠?
<laughs> 잠깐만요.
죄송해요.
아, 진짜. 별걸 다 해.
여기는 온천탕인지 정글의 법칙인지.
네네. 여기는 이제 저희 아까 그 네이처 갤러리 10개 공간 중에 이제 그린 캐스케이드란 공간인데, 예, 지금 기자님 말씀해 주신 거를 듣고 제가 좀 놀란 게, 여기에 그 이 모티브가 된 공간이 일본의 호시노야 온천이라는 되게 아주, 예, 고급스러운 이제 별장, 온천 별장이 있어요.
네. 네.
예, 거기에서 좀 모티브를 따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단 차이가 나는 이제 cascade 공간을 저희가 좀 조성을 좀 한 건데요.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사전 점검할 때도 입주자분들께서도 가장 사진을 좀 많이 찍으시고, 예, 또 가장 좋아하셨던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요.
예.
저쪽에 이게 정면에서 바라보는데 진짜 너무 멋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가 원래는 이제 이쪽 위쪽하고 아래쪽에 이제 단차가, 예, 이제 구조상 생기는 그런 공간이었어요.
아, 오르막길이었었어요.
근데, 예, 그냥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꺾일 수 있는 평범한 곳이었는데, 이제 그 단차를 이용해서 이제 4개의 어떤 이제 cascade를 형성을 하고, 그 공간에 이제 수경시설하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이끼가 기반이 되는 어떤 녹지 공간, 그 다음에 이렇게 휴게 공간을 각각 연계해가지고 좀 공간을 좀 풀어봤는데,
아. 네. 프로님, 얘가 왜 여기서 나와요?
예.
아니, 이거 미디어 월, 이거는 코엑스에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아파트 단지 안에 얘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마 이런 것들은 거의 코엑스나 강남역에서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어떻게 보면 아파트 최초로 단지 안으로, 예, 옮겨서 조성을 해놓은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공간은 저희 래미안 원베일리의 이제 가장 대표적인 공간이죠. 그래서 예, 네이밍도 가든 베일리라고 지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걸 이제 저희가 아트큐브라고 그래서 부르는데요. 그래서 저기에 이제 상영하는 컨텐츠들은 바로 관리사무소에서 컴퓨터에서 이제 clouding 시스템으로 바로 이제 영상을 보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단지 안에서 어떤 찍은 거라든가 아니면 이제 각종 이벤트 어떤 시기 때마다 이제 맞춰서 영상을 넣어서, 예, 재생을 할 수가 있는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초반에 어느 정도 될 때까지 가이드도 잘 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뭔가 다리 같은 거 있어요. 문 같기도 하고 또 이렇게 다리 같은 데가 있는데 저기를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따라오시죠. 지금 이곳은 스카이 라운지인데요. 한강에서 바라보시면 이렇게 통로, 유리 통로 같은 게 보여 있어요. 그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유리 통로 안을 지금 저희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입지가 얼마나 좋으냐면 한강이 딱 보이는데요. 저쪽으로는 여의도가 보여요. 그리고 용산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Floating Island라고 한강에, 반포 한강에 있는 그 구조물 있잖아요. 그것도 있고요. 아, 진짜 이게 보여요. 남산타워가 보입니다.
진짜 오늘 날씨가 또 되게 좋아가지고 여기 너무 선명하게 한강이 잘 보이는데 여기 진짜 입지가 정말 끝, 진짜 말로 설명을 해서 뭐해요. 여기 반포인데요. 한강이고요. 입지가 설명할 수가 없는 그냥 깡패네요. 입지 깡패. 드디어 저희가 세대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제가 듣기로는 잘생기셔서 섭외되셨다는 분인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잘생기진 않았지만 그래도 잘생기게 지었다는 <laughs> 삼성물산의 권동욱 프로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가 11층이래요. 근데 view가 이렇게 좋아요. 11층인데도 별로 높은 층이 아닌데도 view가 이렇게 좋고 한강이 저쪽에 보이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한강이 만약에 보이면 북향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여기가 북향이 아닌 것 같거든요.
네, 이쪽 거실은 동향인데요. 여기 아무래도 이쪽에 지금 아무래도 걸리는 장애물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동향만 되어도 한강이 보인다는 점, 이게 여기 원베일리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진짜 입지가 한강 바로 앞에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어서 뭐 동향이어도 한강이 보이고 뭐 어디여도 한강이 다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뭐라 그러죠?
아트 월 석재, 네, 아트 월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아트 월. 근데 이게 어디 다른 나라에서 온 거라면서요.
네, 아주 멀리 멀리 그리스에서 온 볼락스라는 석재고요. 네, 이 석재의 가장 큰 특징은 이게 이제 원판으로 제작이 되다 보니까 배인이나 이런 게 정말 자연스러워서 예쁘다는 게 가장 이 볼락스의 큰 장점입니다.
와. 아, 근데 더 신기한 점은 이게 보통 집에는 한쪽에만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양쪽에 있어요. 양쪽에 다
네, 대리석.
대리석이라고 하면 되죠. 양쪽에 다 대리석이 있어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는 거실입니다.
그냥 편하신 대로 뭐 TV를 이쪽에 두셔도 되고 이쪽에 두셔도 되게끔,
그러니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부엌이 있습니다. 부엌은 뭐 냉장고 놓을 수 있고 이렇게 요즘에 뭐 김냉 같은 거 다 여기 있겠죠?
네, 빌트인으로 이쪽에, 네, 김치냉장고.
아, 이게 김냉인가요? 아, 네, 김냉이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건가 보다.
여기는 이제 인덕션인데 저희가 아직 공사 중입니다.
인덕션 자리. 아, 네네.
네, 가전제품은 최대한 나중에.
식기 세척기.
요거는 5분입니다.
아, 오븐이 있어요.
5분이요. 네. 지금 열어볼 수는 없고 나중에.
와. 그래서 여기서 조리하면서 거실을 바라볼 수 있게 또 이런 디귿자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가면 이제 뭐 세탁기.
네, 보조 주방이라는 표현을,
아, 보조 주방이 있고, 아, 저것도 있네.
네, 보조 수전이랑 처리기도 있고,
저거. 그 뭐라, 음식물, 네, 음식물 쓰레기 절로 버리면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식기세척기가, 식기세척기 아닌 것처럼 표현, 네, 주방 가구 같은 마감재를 사용을 해서 없는 듯이 하고,
아, 식기세척기는 여기 있군요. 아, 그렇네요. 똑같이 생겼어. 맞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안방 쪽이 안방입니다.
이거 이상한 게 있는데 이건 뭐죠?
보셨네요. 아, 이게 그 저희 손끼임 방지라고 해가지고 문 한번 닫아보시죠.
아, 손 계속 끼고 있어도 돼요?
네, 한번 그냥 모르는 척하고 닫아도 네, 아무렇지 않은.
아니야, 안 돼! 뭐야?
네. 이거 이제 요즘에 어린이들 손 끼어가지고 사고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런 거 방지하려고 여기 만든 거고, 아예 느낌이 없지는 않아서 다칠 때 아, 다치고 있구나라는 이제 감각적인 게 느껴져서 그때 손 뺄 수 있게 이렇게 많이 유들유들한 걸로.
오. 아, 오, 그렇네요. 안 아파요?
문 왜 안 닫으세요? 아, 닫으셨구나. 아, 네.
<laughs> 아, 이 연기를 하신다고요?
이거부터.
와, 안방도 넓은데 이 마루가 되게 좀 이렇게 약간 어두운 색인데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에요. 이 마루는 어떤 건가요?
아, 역시 임장왕이셔서 그런지 보는 눈이 탁월하신데요.
<laughs> 네.
이게 이제 저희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원목마루입니다. 뭐 기본으로는 강마루가 들어가는데 이 세대에서는 원목마루에 그 토르토라라는 그 원목을 사용하신 거고요. 게다가 이 폭이 좀 더 넓어서 옹이나 이런 게 전혀 눈에 거슬리지 않게 정말 자연스러운 형태를 이룬 게 이 마루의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네. 맞아요. 여기가 진짜 폭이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반 마루에.
네.
그래서 약간 좀 미국 느낌 나네요. 미국 주택 느낌 그런 거 나고, 여기에 또 되게 넓은 드레스룸이 있는데 이건 뭐지? 드레스룸에 문이 왜 달려 있을까요?
네, 이쪽은 실외기실이고요. 저쪽에도 실외기실이 있는데 여기 에어컨이 아무래도 5대나 있다 보니까 네, 여기 실외기실 하나 더 있고, 여기 좀 특이한 게,
이상한 피난구가 있는데요.
네, 저희는 이제 그 대피 공간으로 하향식 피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방 뭔가 화재가 발생했거나 위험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울리면서 이게 뚜껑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 밑으로 사다리가 내려오는데 그때 그거 타고.
아, 그렇군요. 역시 안전을 생각하는 우리 래미안이었습니다. 근데 뭐야, 여기 창고가 도대체 몇 개예요? 여기도 또 팬트리라 그러나요, 이거?
네, 여기는 복도 팬트리로 여기도 엄청 넓은 그 시스템 가구가 이루어져 있어요.
아, 맞아요. 근데 여기는 팬트리 안 하고 방 해도 되겠다. 그죠?
네, 저는 보면서 참 어린아이들 숨바꼭질을 하면서 놀기 좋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와, 여기 올라가면 안 되죠. <laughs> 네.
네, 매달리면 안
혼나지, 엄마한테. 복도가 끝이 없습니다. 아직도 복도예요.
네, 복도 끝에는 저희 이 168 타입의 가장 큰 장점인 테라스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와, 때마침 또 삐오 소리 나잖아. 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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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오 나잖아. 와, 여기 고기 구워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 있어요. 와, 근데 지금 저희가 한여름이어가지고 되게 덥거든요.
근데
습한.
열기가
가셔야 합니다, 기자님.
아, 제가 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저 되게 나가기 싫은데 우리 PD가 저를 계속 이렇게 이 습한 공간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고기 이렇게 파라솔 같은 거 놓고 그냥 고기 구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괜찮나요?
뭐 고기 구워 먹는 거는 괜찮지만 여기가 사실 밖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지그재그 형태로 테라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위에 층 창문이 또 여기를 볼 수가 있어서 고기를 구웠다가 뭐 위층하고 같이 네, 뭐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여기다가 뭐 어린이 풀장 같은 거 놓고
네. 맞네. <laughs> 맞네. <laughs> 아, 맞네. 풀장 이런 거는 클레임 들어오지 않고 연기도 이렇게 피해주지 않으니까.
네, 물 빠지는 데도 있다 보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맞네. 그러게요. 여기 풀장으로 이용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습하거든요. 풀장으로 이용하거나 뭐 이렇게, 아, 동향이니까 또 아침에 해 들어오겠네. 여기서 이렇게 썬팅 같은 거 의자 놓고 기나긴 복도의 끝을 받고 또 이제 방이 두 개가 남았어요. 지금 저희가 이게 몇 번째 방인지 제가 모르겠는데
네, 안방 포함 네 번째 방이고요.
네 번째 방인가요?
네, 여기부터는 이제 향이 바뀝니다.
네. 아, 그렇네요.
네, 이쪽은 이제 북향, 한강을 바로 보실 수 있는
아. 근데 북향인데 생각보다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지금 오후에 촬영 중인데요. 북향도 생각보다 빛이 잘 들어오네요. 나름 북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겠다.
<laughs> 네, 정확하게는 약간 북서쪽으로 조금 돼 있어서
그렇네요. 그래서 여기서 또 남산 view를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공부하다가 남산 한번 바라보고 수학 문제 풀고 남산 한번 바라보고 되게 공부 잘 될 것 같아요.
네, 공부하는데 집중력을 도와줄 수 있는.
그렇죠? <laughs>
네, 여기는 또 작은 방이라고 하기엔 섭섭한 제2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거의 뭐 맞아요. 안방 수준인데 화장실도 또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욕실이 또 나오고
야, 아, 화장실이 3개가 있는 거예요. 방 5개, 화장실 3개.
이 방에 또 가장 큰 그 장점이 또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네.
네, 드레스룸이 또 있어서
아, 그래요. 아, 여기도 안에 또 뭐 공간이 꽤 커요. 여기가 다 드레스룸이 다 크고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간 활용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 원베일리를 저희가 탐방을 해보셨는데요. 저쪽에 보시면 아크로 리버파크가 있고요. 저쪽에 보시면 래미안 퍼스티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래미안 퍼스티지와 아크로 리버파크가 과거의 영광이었다면 새로운 영광은 래미안 원베일리가 될 것이라는 게 최근에 증명이 됐죠. 지난달인가요? 여기 국평이라고 하죠. 84제곱미터가 46억에 실거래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국평이 원래 가장 비쌌던 단지가 아크로 리버파크였는데 그 명성을 갈아치운 거예요. 우리 원베일리가. 그래서 새로운 어떤 대장 아파트가 되었다. 반포의 대장 아파트가 새로 이제 출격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명성 있는 단지를 저희가 지금 탐방한 것인데요. 또 다음번에는 또 새로운 단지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장왕 김기자였습니다.